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그 신호들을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강렬한 직감입니다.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생각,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확신, 이는 성령님의 섬세한 속삭임일 수 있습니다. 마치 사무엘상 삼 장처럼 어린 사무엘이 엘리의 음성인 줄 알았지만 실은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두 번째 신호는 반복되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같은 문제에 직면하거나 같은 사람을 만나거나 같은 메시지를 듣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사용하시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성경을 통한 직접적인 계시입니다. 성경을 읽는 도중 특정 구절이 당신의 심장을 꿰뚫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순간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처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는 말씀이 당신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온다면 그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꿈과 환상입니다. 꿈은 무의식의 반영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미래를 보여주시거나 당신의 삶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요셉의 꿈처럼 당신의 꿈속에 나타나는 상징과 메시지에 주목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신호는 평안입니다. 당신이 어떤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마음속에 깊은 평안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약속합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과의 관계를 갈망하시며 다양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때 당신의 삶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질문하십시오. 당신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을 놓치고 있습니까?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